드디어 목적지 도착했습니다. 문어랑 왔어요. 문어랑 속초 본점. 각종 조개 해산물 뭐 조개 전문점이네. 뭐야 근데 와.
문어 삼합이야.
문어 뭐야?
문어 삼합.
삼합.
문어 삼합.
저 처음 봐서 야 푸짐하네. 전복, 문어, 육해공이 다 모여있네. 야 이거를요?
영상을.
아, 우리 나 방송에 내보내려고. 제 개인 방송에.
네이버에 속초 문어랑 치시면 사진 많아요.
아, 그건 그거고요. 제 방송이 아니잖아요. 어우, 문어가 쫄깃쫄깃하겠는데 맛있네. 드셔봐.
그럼 줄이면 되겠다 또.
달라 그래.
이거랑 해물이랑 세 가지를 같이 싸먹은 삼합이네.
아, 고기랑 이거 조개, 그다음에
그래.
가위 줘봐.
고기.
이거 띄어내게.
어,
뭐에 또 삼합이지? 문어.
문어.
이렇게 삼합이라고?
어,
아.
이거 뭐,
갈비.
음.
응. 그렇지. 오케이. 아. 맛있게 먹으면 돼. 이거 잘 먹는다. 전복, 조개, 문어. 이거는 그 돼지 그 삼겹살을 얇게 썬 것 같아요?
예, 대패.
맞죠? 대패 삼겹살. 하고 국물에 들어가.
원래 차돌이라 이거.
차돌 넣어야 되는 거야. 이거 차돌 아니야?
차돌, 아, 차돌이 비싸.
차돌은
이건 진짜 돼지.
돼지야?
돈 저거.
나 아까 차돌로 봤는데?
아닌 것 같아. 차돌 아니야.
이게 아니야.
차돌 아니야. 돼지.
대패 삼겹.
양지야, 양지.
아니, 대패 삼겹이라고.
아니,
대패 삼겹이요.
돼지 맞아?
예. 맛있죠?
요거지.
그 내가 그러잖아. 내일 문어를 잡아서 집에 가서 전복하고
난 수입 양지인 줄 알았지.
음. 그
어.
아, 새우가 또
오,
야,
들어왔네. 저런.
멋있네.
야.
아, 나 문어라면이라 새우 들어갈 줄 몰랐는데.
아,
조금 밥 먹어.
맛있게 드세요.
멋있네.
아.
예.
조개도 있고, 오, 이거 해물라면이네.
근데, 오.
그리고 해장라면이네. 먹으면 술 다 깨겠네. 우동이네, 우동. 와. 와.
먹어봐도 돼요?
되죠? 왜 안 돼요?
뒤에 있다, 물.
그게 더 맛있죠?
국물에다가 면을 넣어서 끓인 거라 풀래.
됐어, 됐어, 됐어.
너무 고급인 거 아니야?
나 그냥 먹기 싫고, 조개 좀 싸서. 육상면.
네, 안 쳐도 돼요.
사람이 안 있을 때가 있어요.
사람은 안 쳐도 되는데 가만히 앉으세요.
네.
저쪽에 있는가 봐, 혼자.
청양고추 한 3개만 썰어주면 안 돼요? 오다가.
콜!
넣으면 안 되고요.
너,
육수를 조금 매운 걸 갖다 넣어야 돼요.
아.
아, 그래요?
청양고추 들어가면은 맛이 없어요.
청양고추가 없어요?
근데 그 육수가,
아, 강정 집게 딱 엎어주셨어. <laughs> 아, 아.
야, 흑임자 기름을 갖고 왔어야지.
<laughs> 그림자 기름을 보라고!
거기다 한 방울 딱 떨구면 되는데. 딱 이게,
아유, 사치요.
아니, 야,
저희 농사 지어서 직접 짜서 먹는
가풍 한 병 더 있으면.
있나?
드릴게요.
야.
아니, 우리 집 먹고 있는 게 흑임자 기름이야, 참기름. 흑임자 참기름이랑 우리 먹고 있는 게.
그래?
아니, 농사지어서 다 짜서 이번에.
들기름 아니야?
아, 우리 흑임자 참기름.
아, 좀만 줘. 우리 들기름이 들기름.
이때는 너 뭘 달래? <laughs> 흑임자 들기름도 있어?
제가 제일 힘든 게 그 들깨 베는 건데.
네, 말씀 뺀 거, 말씀.